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무직 및 수배중 상해사망보험 5건을 집중적으로 가입한 후 2년 뒤 익사하였다면 이는 반사회질서 행위에 해당하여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19 가단 5165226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2015년 이 사건 상해사망보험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로부터 5년 뒤 2017년 2월경 바다에서 표류한 채 변사체로 발견되었습니다. 쟁점, 보험금 지급 채무의 부존재, 가, 고의 및 자살로 인한 면책 여부. 망인은 가출하기 직전에 이혼한 배우자에게 자살의 계획성인 문자를 발송하였고 태블릿 PC에는 자살을 암시하는 유언이 발견된 점에 비추어 망인은 고의로 투신하여 자살한 것이므로 원고는 약관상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을 부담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 민법상 반사회질서 행위로 인한 보험계약의 무효 여부. 망인은 총 5건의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습니다. 2015년경 경제적인 이유로 배우자와 이혼하였고 특별한 직업이나 수입이 없었으며 피의자로 수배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상해사망 보험금 5.3억 원에 해당하는 보험을 3건을 가입하였고 그로부터 몇 개월 뒤 상해사망 보험금 3억에 해당하는 2건의 보험을 추가로 가입하였습니다. 우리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보험계약자가 다수의 보험계약을 통하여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보험계약을 체결하였다면 이는 민법 제103조 반사회질서에 해당하여 무효가 됩니다. 위 법리의 사실관계를 비추어 보면 망인은 집중적으로 보험을 가입할 당시 무직 상태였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며 다수의 상해보험 및 생명보험을 가입할 이유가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원고를 포함한 다수의 보험회사들과의 사이에 여러 건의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고, 이는 상해사망보험사고를 가장하여 보험금을 부정하게 취득할 목적으로 체결하였음을 추인할 수 있다고 할 것이므로 이 사건 보험계약은 민법 제103조 반사회질서 행위에 해당하여 계약무효라고 봄이 상당합니다. 쟁점, 부당이득 반환채권의 성립 여부. 원고는 위와 같은 법률 위반의 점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피고에게 1억 3천만 원의 상해사망보험금을 이미 지급하였는 바, 이는 법률상 원인 없이 지급된 것이므로 피고는 민법 제741조에 의하여 이를 부당이득으로 반환할 의무가 있습니다. 따라서 피고는 원고에 대한 상해사망보험금 지급 책임이 애당초 없었습니다. 익사 자살 관련 사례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